동생이 형님과 병원을 갔네. 아, 그렇지. 야, 지금까지 수많은 어, 전설이
준기 씨가 올라오니까 박수가 조금 터져 나오네.
아우, 정말인가요? 기분이 좋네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여러분 혹시 저기 그 최근에 대한외국인 뭐 슈퍼 가물가물해서 잘 안 들리기도 하는데 세상에.
혼성그룹, 네, 지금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는 혼성그룹 왈왈이라는 팀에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네, 欢迎大家来到今天的第一川电影节，希望大家能够欣赏我们的舞台。今天呢，我们为大家准备了很多很多精彩的歌手的舞台，希望大家能够享受今天的舞台。谢谢。
아이, 그렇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그렇대요. 정말.
네, I welcome you all to the Jecheon Movie Film Festival.
예. 아, 영어 영어 영어. 예.
From today, you can enjoy the festival six days. Enjoy, guys. Okay, thank you.
아, thank you. 영어 요거 나왔습니다.
네.
식스 데이 나온 거 보니까 육 일 동안 즐겨달라.
네, 다 알아들으셨죠?
어, 요거 하나 알아들었네요. 어, 다음 또 있나요?
네. ね、皆さん、今日は私たちのフェスティバルに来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ようこそ。今日は本当に素晴らしいステージをいろんな歌手が準備してるんです。皆さん、楽しんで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네.
야, 정말 세계 각국의 인사말로 어, 결론적으로는 어, 이곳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한다.
네.
어, 앞으로 예, 멋지게 즐겨달라 이런 내용의 인사말이었습니다.
네, 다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네.
자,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 저희가 밑에 내려가서 준키 씨랑 여러분 사, 삼, 이, 일 박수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여러분께서 이, 일 박수!
이, 일.
아, 어때요?
아, 조금 아쉽죠?
좀 아쉬워요?
네.
우리 준키 씨가 듣기에도 조금 아쉽대요. 여러분.